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목적이 있는 삶. 무엇을 하든지 뚜렷한 목표와 목적이 있어야 중도의 혼돈에 빠지지 않습니다. 목적의식은 그것을 이끄는 세계관과 같지요. 뚜렷한 세계관이 형성되지 않아 눈치를 보고 상황에 따라 얼마나 이득이 되는지 저울질하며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면 실없는 사람이 됩니다. 나중에는 누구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지요. 무엇을 하든지 뚜렷한 목적의식이 있어야 처음에는 욕을 먹어도 나중에는 존경을 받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 할 때에 로마 교회에 가는 뚜렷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첫째, 신령한 은사를 나눔으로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려고 하였습니다. 십일 절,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로마에 가서 로마 교회를 간절히 보기를 원하였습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에 가고자 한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교회를 견고히 세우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당시 교회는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환난과 박해로 인해 위태로울 때였습니다. 뿌리가 견고하지 않으면 강한 태풍이 불 때 뽑히는 나무처럼 견고하지 않으면 무너질 수 있기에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지요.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려고 하는 목적의식이 있었기에 막혀있는 길이지만 길을 만들어 로마에 가고자 하였습니다. 믿음은 견고해야 서로 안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이 없듯이 세상에서 믿음 생활은 많은 바람이 불어 마음이 울적할 때가 찾아옵니다. 어느 때는 신앙생활을 지탱하기가 힘에 버거울 때도 있지요. 가까운 가족이 힘들게 하고 교회의 지체들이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복음을 배우고 잘 적용해야 신앙의 뿌리가 견고해져 바람 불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견고함은 강조하고 강조해도 전혀 지나치지 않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처럼 견고한 믿음이 되기 위해 서로 복음으로 무장해 주어야 합니다. 둘째, 복음을 통하여 교회가 영적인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십삼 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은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가기를 여러 번 시도하였습니다. 그때마다 길이 막혔지만 다시 로마 교회에 가기를 힘쓴 것은 영적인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무는 자기의 열매를 맺어야 하듯이 교회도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장성하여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야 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복음도 전해야 하고 사랑으로 나눔과 섬김에 힘쓰기도 하여야 하지요. 교회의 열매가 맺도록 자양분과 같은 깊은 복음을 받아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목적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가 견고히 서서 영적인 열매를 맺기 위해 수고하는 것은 전혀 헛되지 않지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섬기는 교회가 열매 맺어가기를 원합니다. 견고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으로 무장하고 서로가 서로 열매를 맺기 위하여 힘쓰고 도와주고 배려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약한 자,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힘들고 지친 자를 세워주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신앙이 뿌리 깊은 나무처럼 견고하도록 세워주소서. 둘째, 주여 연약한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도록 은혜를 주소서. 찬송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경외하고 섬깁시다. 잘 될 겁니다. 아멘.